どこへ行くんだ？
랩 디스커벌. 아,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보다, 최종.
언어 설정 자동.
어? 뭐야?
인증 시스템 작동. 인증 중. 인증 중. 입장 코드 승인. 장내 내비게이션을 재기동합니다.
어떠셨나요? 과학연구소 랩 디스커버의 두근두근한 발견 드림 투어! 그럼 마지막으로 궁극의 생명체 아이디 에프 팔십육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아이디 에프 팔십육은 이 혹성에 착륙한 이래 수많은 원생종을 대상으로 침략 활동을 계속해왔습니다.
뭔 씨부랄?
그 위험성을 우려한 연구대책팀은 이 생명체를 포획했습니다.
제가 포획, 포획한 거 맞아요?
이후 본 연구소에서 시행된 아이디 에프 팔십육의 공간 전이 능력 연구 개발은 현재 우리가 보유한 혹성간 워프 기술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아, 뭐야. 아, 와딜드, 와딜드 새끼들 싹 다 납치한 이유가 이거야?
그러나 연구 개발로부터 삼십 년, 역사적인 워프 실험 사고가 발생합니다.
인력 발전시키려고?
사고로 인해 아이디 에프 팔십육의 체내에서 분리된 개체가 연구소 밖으로 탈출했고 현재까지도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조용기야?
그 후 아이디 에프 팔십육은 활동을 멈춘 채 지금도 이곳 랩 디스커버의 최상층에 위치한 이터널 캡슐에 영구 보존되어 있습니다.
미친. 그렇게 위험한 걸 영구보존한다고?
그럼 소개합니다. 궁극의 생명체 아이디 에프 팔십육입니다.
궁극의 생명체라. 넌 죽었다. 뭐? 이게 사자야? 아름답지 않은가, 핑크색 불청객이여. 하지만 이분은 아직 완전하지 못하시다. 파편을 잃으셨기 때문이지. 과거 이 땅에 살던 이들은 이분이 가진 기적의 힘을 전수받아 그 힘을 이용해 저 먼 꿈의 대지로 떠나버렸다. 이분이 완전한 모습을 되찾으시면 이 잊혀진 대지에 남겨진 우리에게도 기적의 힘을 하사해 주시겠지. 그리고 드디어 그때가 온 것이다. 어!
어, 생체 실험 도구야, 쟤도? 그러면? 도구로였네? 그래, 이 자그마한 것이 그 잃어버린 파편이다. 드디어 이분께서 완전한 모습을 되찾으시는 날이 왔다. 오랫동안 염원해온 이 순간을 방해하려는 생각이라면 지금 여기서 야수들의 먹잇감이 되어라. 으아! 짐승의 왕 레온갈프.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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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어, 씨. 차징 중에. 으아! 어! 미친놈이네? 흡! 흡! 하! 시가 타카마르. 아, 쉣! 아, 브로리야, 이 새끼? 컨셉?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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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쉣. 흡! 흡! 바이! 흡! 브로리. 흡! 흡! 아, 쉣. 흡! 잘 가라.
허접한 녀석. 설마 최종 보스야 쟤가? 디디디랑 싸운 게 더 긴장감 있었네. 아, 퍼리 구출 성공! 아이! 저 녀석, 저건 대체 뭐지? 무수한 공간에서 쓸만한 것들이 끌어들였더니 저런 장애물이 섞여 있을 줄이야. 뭐 좋다. 이제 계략을 짜는 것도 다 귀찮군. 전부 먹어 치워주마! 아, 무서워요. 안아줘요. 어, 어, 안아줘요. 어, 어! 디디디는! 디디디는 어떻게 됐어? 어, 어잉? 어, 씨발, 뭐야? 호잉! 바이오 브롤이다! 바이오 브롤이다, <laughs> 진짜. 어, 완전체 바이오 브롤인데, 이거?
프리파라는 좋아해, 프리? 그럼 됐어, 프리.
아, 아. 아이! 카카로토. 어! 아이! 침략종! 펙트 포가! 펙트 폭격! 미친. 어. 어. 아! 아!
아, 스텝, 피카츄.
어! 어. 아! 아! 흡. 오케이. 구석으로 피해서 딜을, 그니까 구석으로 피해서 딜을 해야 되네. 느려지는 순간 있어. 다 한 번의 순간 느려지는. 흡!
하! 어? 죽어라! 펙트 포가! 어. 아이, 어. 이제 일 대일 배틀인 것 같은데? 어, 안 돼! 수인, 수인 흡수됐어. 어? 아, 그걸로, 그걸로 변신하려나 보다. 데스 모시기로. 왜? 저 완전체 바이오 브로리 잡으러 가지, 슬슬. 가자! 오케이, 토메이터. 여기서 원래 보통 이제 별 발사하는 그 이제 이상한 도구가 하나 있거든요. 보통 그거를 들고 가는 게 국룰인데 이번 시리즈에선 그걸 안 주나 보네요. 그 별 발사되는 그 이제 망치 있잖아. 별 발사 망치는 이제요 없나 보네. 가자! 이제 카이 셔틀도 안 오고 너와 나 단 두 명의 싸움이다. 이거 옥상 헬기 있는 장소까지 올라온 거 보니까 옛날에 메탈 기어 솔리드 보스전이 생각이 나는데, 어 저게 뭐야, 무서워요. 안아줘요. 완전체 펙트 에피리스 팩트리어스 씨바 무서워요. 흡! 이런 가까이 들어올 때를 노려야 되나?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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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흡! 흡! 와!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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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랄. 오! 이 자식이. 흡! 아, 제기를 완벽하게 피했다고 생각해. 무적시간 임마! 죽어!
흡! 와씨, 이런 공격을 싸질러 감히? 나의 길길이 앞에서? 흡! 아씨. 냠냠. 흡! 흡! 와! 아씨야! 미친놈! 이 자식 굉장히 세군. 흡! 흡! 아, 쉣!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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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흥! 하! 흥! 허! 흐! 하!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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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임마! 이 차전? 흡! 흡! 와! 뭐야 이거? 아! 개같이 처먹기. 흡! 아, 이 새끼가 어? 아! 아니 체력 풀 회복? 좀 치사한 거 아니냐?
어? 체력 회복 패, 회복 패턴까지 있네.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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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흡! 흡! 와씨, 막판, 막타, 이거 개오지네. 하! 어디서? 으아! 죽어! 흡! 으차! 사이드로. 그치? 흡! 후! 으차! 어. 빨리 좀 내려와, 임마! 흡! 훗! 흡! 오, 쉣! 정토로 맞았는데, 방금 거? 이제 또 체력 떨어지면은 이제 억지 패턴 나오겠지? 아! 이거 억까 패턴 나오기 전에 빨리 끝내야 된다. 업! 어! 아! 아! 개새끼야! 나는 전혀 문제 없다. 어떡할 거냐? 한 번 더 덤벼볼 테냐? 흡!
바이. 으아! 아니 저거. 어! 으아! 흔들어! 음, 음, 오바마! 음, 음, 음. <laughs> 뽑아냈다. 너 쌓여있잖아? 안 죽었냐고요? 존나 빠르게 비벼가지고 해냈습니다. 어!
엄청난 힘이야. 어디에 저런 힘이 남아있었지? 커비 무슨 일이야? 와, 저게
어! 야, 씨. 야, 우리, 우리 행성이다.
커비의 별 팝스타라고? 설마 팝스타 채로 끌어와서 이 세계와 충돌하게.
아니. 야, 미친! 야, 콜로니 떨구기 들어왔는데? 야, 이거, 야, 이거 건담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씨바, 어? 까짓거 한번 해보죠.
어서 막아야 돼. 하지만 대체 어떻게 해야?
뉴, 뉴건담 없냐, 게이야? 아니! 출해라? 짐! My name is Optimus Prime. 으아! 으! 야, 미친, 싹 다 파괴하면서 가네? 으아, 차! 오! 야, 미친 기믹! 나 이제 더 이상 떨어지는, 떨어지는 플레이 안 해. 어! 파괴! 으! 으!
이게 퍼스트 파티의 힘이다! 아, 저, 저게 뭐야? 안아줘요. 어! 연타 쓰나봐! 연타, 연타 쓰나봐! 와! 와, 미친. 버튼 액션이야, 마지막에? 뉴건담 채로 박아버리는 건가? 으아! 어! 아, 맞다. 제 힘 좀 흡수했지? 에피린게이. 으아! 음, 연타 쓰나봐! 연타 쓰나봐! 연타! 으, 연타 쓰나봐! <laughs> 으! Nice! Final Flash! <laughs> 해치웠나? 아, 맞다. 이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어? 어?
커비, 여기가 팝스타야?
야, 야, 씨. 야, 살림살이 내. 응? 야, 와들디, 와들디 계열받은 거 봐.
이러다간 전부 빨려가겠어.
뉴타입 각성했다, 저 친구.
내가 온 힘을 다해서 세계의 연결을 다들게.
아, 까짓 거 한번 해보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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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니체로 이제 떨어뜨리는 거랑 이제, 어? 건담으로 막는 거.
고마웠어.
자, 자오즈! 바, 반다나 얘는 언제, 언제 같이 왔냐? 아니, 살림살이 날아가기 전에 하면 어떠냐고요? 아니, 살려준 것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아무튼 자, 이번 커비 신작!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였습니다. 디디디 사실 커비랑 존나 친한 거 아님? 환영 오지게 해주네. 자, 결국 아무로가, 아니, 뭐, 이름 뭐였지? 에피린이었나? 저 친구가 세상을 구했군요. 뉴타입 각성해가지고. 자, 나쁘지 않았습니다. 멋쟁이 엔딩이었어요. 일본어 아니야. 이거 푸푸푸랜드 전용 언어일걸 아마? 푸푸푸 토착 언어일 거야 아마. 어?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말 지어서 나오고 막 그러잖아. 하면서 이죠. 아, 스토리는 금방 미네. 아, 진짜, 진짜 재밌었다. 아, 나 만족! 대만족, 대만족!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이야. 커비로 이 정도 뽑으면요, 어. 로보보 플래닛 생각나요? 그렇게 개 존망한 거보단 나아. 어, 이번 거 진짜 재밌었어. 진짜 재밌겠습니다. 어. 물론 숨겨진, 숨겨진 이제 와들와들디들하고, 어, 전부 다 찾으면은 이제 힘들겠지만은. 길현 피셜 몇 점? <coughs> 구 점. 구 점. 약 구 점. 내가 볼 때. 팔 점 칠, 팔 점 오 이런 점수 줄 필요 없어. 무조건 사봐. 퍼스트 파티의 힘을 느껴봐. 힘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 어, 무조건 사. 어. 드디어 로보보 플래닛 안 해도 된다, 씨. 개 족같은 게임. 다른 쓰레기 커비 게임 하지 말고, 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느껴봐. 어, 느껴봐, 직접. 퍼스트 파티의 힘을 느껴봐. 직접 하는 거랑 이렇게 방송으로 보는 거랑 아예 다르니까. 새로운 체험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나 이제 미니게임이나 조지러 가겠다, 커비.
할 카스. 아무튼 할연구소 고맙다. 재밌다. 콜로세움 한번 깨가지고 이제 메타나이트 이제요. 메타나이트 두들겨 팬 다음에 검 뺏었거든요. 메타나이트 멱살 잡고 쥐어 패니까 어, 아 미안해 커비야 하면서 검 주던데? 아, 잘 만들었네. 쓰리디 커비라서 불안불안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다. 어, 이 정도면 괜찮다. 멋있다. 안아줘요. 고마워요. 메타나이트 이 새끼 가오충이잖아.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지 어쩔 건지 말해달라고요? 어, 떡밥까지? 어, 떡밥까지. 좋아요. 자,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였습니다. 자, 오늘 한번 엔딩까지 달려봤는데 어제죠. 어제 사가지고 오늘 엔딩을 볼 수 있는 그 정도로 이제 진행도 엄청 빠르게 이제 후딱후딱 재밌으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퍼즐의 기믹도 너무 이해가 쉽고 아이들도 어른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이제 파고드는 요소들도 많고 이제 스토리는 언제 <laughs> 언제 커비에서 우리가 스토리 신경 썼습니까? 그죠? 이번에 느낀 점은 퍼스트 파티의 힘을 느꼈어. 커비라는 대형 시리즈를 얘네들이 이제 다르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았어. 커디세이라기보다는 이제 마리오 오디세이랑 확실하게 구별되는 게 커비만 가지고 있는 기믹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거를 진짜 잘 활용했어요. 좀 웃기긴 했고 어, 심지어 진엔딩도 있는 것 같다고요? 진짜 개미쳤네 게임. 자, 그럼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